지금 시장 분위기를 한마디로 정리하면 가능성 탐색의 단계라고 느껴지는 흐름입니다. 매도세와 매수세가 팽팽하게 맞물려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이죠. 솔레이어 같은 경우에도 하락 끝 구간에서 하락 에너지가 거의 소진된 바닥권에 머물러 있습니다. 이미 가격 눌림이 충분히 나왔기 때문에 작은 수급만 들어와도 탄력 있는 기술적 반등이 나올 수가 있는 구간이고요. 특히 이 라인을 지켜준다라는 것 자체가 세력이 바닥을 만들고 있는 신호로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번 영상에서 반등이 나와주기 위한 목표가와 앞으로 어떠한 방향성을 잡으셔서 매매를 이어가셔야 할지에 대한 해답을 가져가시기를 바랍니다. 근데 홀더님들 매매하는데 제일 중요한 게 뭐예요? 뭐 누구는 타이밍이다, 뭐 감정 통제다, 내 포지션을 지키는 거다, 기술적 관점이다, 뭐 다양한 부분들이 생각이 나실 텐데요. 돈이죠, 돈. 내가 시드가 많으면 물리면 물 이빠이 타면 되는 거고 좋은 종목이 있으면 돈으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런데 지금 홀더님들 현실은 어때요? 다 종목에 물려 있죠. 언제 내 평단에 올지도 모르겠고 이거 빨리 평단에 와야 탈출을 할 텐데 깝깝하기만 합니다. 이러한 홀더님들을 위해서 제가 매일매일 무료로 추천 코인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한테 숫자 영 번을 보내주신 홀더님들께 제가 십일월 십이일에 조라와 함께 매수 가격, 매도 가격 적어서 보내드렸는데요. 조라 바로 다음날 십일월 십삼일 육십팔 점 팔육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수익을 챙겨 가셨습니다. 저는 이렇게 바로 다음날 상승이 나와줄 종목으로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까지도 나와주는 종목으로만 엄선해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홀더님들 지금 전재산이 모두 코인에 묶여 있을지라도 오늘 하루 밥값과 커피값만 아껴서 단돈 만 원으로 시작을 한다라고 해도 매일매일 복리처럼 쌓여가는 수익으로 결국 제대로 된 시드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며칠 동안 묶여있을 필요도 없고 그냥 제가 적어드리는 매수가격, 매도가격 입력하고 기다리시면 바로 다음날 확실한 수익이 나와주게 됩니다. 이 외에도 제가 십일월 십일에 보내드렸던 리스크 역시도 바로 다음날 십일월 십일일 칠십구 점 영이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수익을 가져가셨고요. 그리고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많게는 백 퍼센트 이상도 나오는 종목 추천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제가 십일월 육일에 보내드렸던 파일코인 같은 경우에는 바로 다음날 십일월 칠일 백구 점 육칠 퍼센트 상승 나와주면서 수익을 가져가셨습니다. 한 번에 많은 돈을 가져가시지는 못하십니다. 하지만 하루하루 저와 아바타 매매로 따라오신다면 하루하루 쌓여가는 수익으로 결국 홀더님들께서 손실 중이신 물탈 시드 백 퍼센트 이상 엄청난 불꽃 슈팅 나올 종목에 몰빵할 시드를 만들어 가실 수가 있습니다. 저는 제가 사지 않을 종목은 절대로 추천드리지 않고요. 내가 살 만큼 확실한 종목으로만 그동안의 제 노하우와 매매 경험을 통해서 엄선된 종목으로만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홀더님들께 돈을 드릴 수는 없지만 돈을 벌 수 있도록 도움은 드릴 수가 있습니다. 정말 중요한 것은 꾸준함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숫자 영 번 보내셔서 제대로 된 시드를 만들어 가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는 홀더님들이 코인 매매를 하는 데 있어 필수적으로 챙겨 가셔야 할 특급 정보를 공개해 볼 텐데요. 지금부터 공개되는 이야기가 종목을 대응하고 방향성을 설정하는 데 있어서 정말 너무나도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치지 마시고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동안은 비트코인의 시장 흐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때 반감기와 폭등기의 패턴에 대해서 설명을 해왔습니다. 왜냐하면 비트코인의 가격 흐름이 너무나도 정확하게 반감기가 출현을 하고 나면 비트코인 가격에 호재로 작용이 되어 많게는 팔천 퍼센트까지도 가격 상승이 나와 주었기 때문이죠. 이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은 반감기를 이용하여 많은 돈을 벌었던 사람들도 상당했습니다. 그런데 홀더님들, 이제는 이 사 년 주기의 반감기와 폭등기의 패턴이 깨졌다라는 분석이 나와주면서 다가오는 이천이십육 년을 기점으로 보여줄 이 변화의 조짐과 가격 견인의 원동력에 대해서 주목을 하셔야 한다라고 저는 이번 영상에서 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최근 갑자기 비트코인에 대해서 이렇게 부정적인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하수는 이러한 불안감을 조성하는 기사와 떨어지는 코인 가격에 손해를 보더라도 팔아버리는 선택을 하지만 진짜 고수는 왜 자꾸 여론이 이러한 기사를 내보내는지 그 정확하게 심리를 꿰뚫어 본다라는 것이죠. 이전에 뭐 삼십 분 만에 십만 퍼센트 펌핑이 나와주었던 코인도 있었고요. 이십오 년 초에는 이만 사천 퍼센트 폭등이 나와주었던 멜라니아 코인, 연초에 십만 원이 육억이 넘는 뭐 하루 만에 오천육 퍼센트 이러한 꿈에 그리는 가격 상승이 나와주게 된 종목들이 과연 갑자기 상승이 나오게 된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실까요? 단언컨대 홀더님들, 이러한 폭등이 나오는 종목들은요, 절대로 어느 날 갑자기 그냥 운이 좋아서 펌핑이 나오고 가격 상승이 나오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저 또한 다년간의 매매를 통해서 시장에서 가격 펌핑을 시도하기 전에 어떠한 패턴과 흔적으로 준비를 하는지 그 전환 시그널을 정확하게 감지해냈고요. 지금 제가 포착한 이천이십육 년 대폭등이 나와줄 코인 세네 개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 우리 홀더님들께만 그중 가장 먼저 폭등이 나와줄 그 대망의 첫 번째 종목, 바로 앞에 보이시는 이 차트인데요. 이 코인 다가오는 대폭등을 위한 저점이 다져진 모습 확인이 되었고요. 이렇게 꾸준히 수급이 들어오면서 박스권을 유지하면서 저점을 다져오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근래 들어서 수상한 폭발적인 수급이 들어오면서 개미꼬시기가 조만간 시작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우선은 홀더님들께 공개하기로 결정한 세 개의 종목과 그리고 하나는 공개할지 말지 지금 고민 중에 있는데요. 이 코인은 지금 엄청난 상승이 나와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제일 먼저 공개를 하려고 합니다. 그럼 나머지 애들은 왜 공개 안 하냐? 보통 미리 알려드리면은요, 이거 기다리다가 홀더님들 지쳐서 결국 사기꾼이네 뭐네 그러거든요. 그럼 막 채널 오셔서 막 신고 누르시고 댓글에 욕 쓰고 그러십니다. 그럼 채널에 악영향도 가고 뭐 가끔 채널 삭제도 되고 그러는데요. 아직 때가 되지 않은 것일 뿐인데 그래서 너무 일찍 알려드리는 것도 좋은 것은 아닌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해서요, 제가 방법을 바꿨습니다. 자, 그리고 또 우리 홀더님들 의심 제일 많으시죠? 이거 진짜 가나요? 선취매 아니에요. 이런 의심 있으신 홀더님들 안심하시라고 폭등이 얼마 남지 않은 이 코인 먼저 받아보시고 한번 점검을 해보신 다음에 이 폭등이 나와줄 다음 종목들 받으셔서 제대로 수익을 보시라고 우선은 이번 종목 한번 맛보기로 무료로 보내드리려고 하는데요. 지금 상단에 전화번호 보이시죠? 이쪽으로 이십육이라고 보내주면 제가 우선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차트 종목 먼저 보내드릴 거예요. 금전 요구, 뭐 대가 이런 거 전혀 없고요. 홀더님들 이거 종목 받아서 나중에 상승이 나오는지 안 나오는지 확인하시고 다음에 뒤에 기다리고 있는 나머지 종목들도 받고 싶으시면은요, 제가 나중에 또 영상에서 모집을 할 거니까요. 제 영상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많은 시청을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결론은 뭐예요? 금전 대가는 없지만 홀더님들 제 영상 많이 많이 봐주셔라, 구독 좋아요 해주셔라 하는 겁니다. 어렵지 않죠? 네, 다들 잘 해주실 거라고 믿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이십육이라고 보내셔서 대폭등이 나와줄 이 코인 받아가셔서 연말연시 푸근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